형님한테 조언 듣고 그러면 안 돼요. 지금 땅 어디 놀고 있는 땅 어디요? 어디 말했어요? 형님 조심해야 돼요. 오일뱅크에 오래 있어가지고 주유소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.
주유소를.
양호이고 나온 거 몰라요 지금. 눈빛 봐봐요 지금. 여기 주유소 했으면 좋겠다 딱 그러고 있잖아요 막.
무슨 길도 없는데 주유소를. 우리는 저기 막 다니면서 땅 보러 다니고 막 그러는 걸 듣잖아. 근데 뭐 이렇게 놀리냐고. 갈아엎어 버려갖고 기계 하나 저.
네.
우리 귀농 막둥이 형님이 지금 선배님한테 막 이런저런 조언하고 막 큰일 났어.
송화가루 날리는 거.
네. 먼지가
<laughs> 송화가루 지금 엄청 날려요 지금.
장난 아니에요.
난리가 저거. 와 진짜 송화가루 날리는 거 멋있다. 야 송화가 안개야, 송화가 안개.
안개, 안개, 안개.
야 저거 가루 날리는 거 봐. 와.
송화 소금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?
그런다고요?
와 저기다가 우리 천일염 깔아놓을까요?
<laughs> 어, 엄청나게 비싸.
그거 되게 비싸대요.